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축 분양 전문 유어홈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현장은 분양 마감됐는데 다시 나온 해약세대입니다. 층수는 오 층이고 넓은 쓰리룸 사 인 가족이 살기 좋은 크기예요. 서해선 소새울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 역세권 아파트 등기예요. 주택가 지역으로 조용하게 거주하실 수 있고 초등학교도 가까워요. 도보 삼 분 거리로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는 동네입니다. 부천에서 평수와 시설 대비 시세보다 저렴한 급매 아파트입니다. 해약세대로 곧 분양 마감될 것으로 예상되니 서둘러 연락주세요. 감각적인 모던인테리어로 건축된 아파트이고 최고급 자재예요. 작은 방과 중간방 크기는 자녀방으로 사용하기 알맞은 크기예요. 기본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세대와 전열 교환기 실링팬도 있어요. 주차장은 자주식 지상주차장 세대당 한 대씩 백 퍼센트 가능해요. 거실과 안방 욕실 넓은 편이고 안방은 부부 전용 욕실로 좋아요. 킹사이즈 침대와 화장대만 놓고 여유롭게 생활 좋은 안방이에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있는 드레스룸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요. 유어홈부동산과 함께하고 좋은 조건에 내 집 마련하세요. 신축 분양은 중개수수료 없으니 부담없이 연락주셔서 상담받아요. 정직하고 투명한 가격으로 안내해드릴게요.